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파워입니다.
먼저 각자 그럼 자기소개 한 번씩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워의 리더 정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워의 마지막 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워의 막내 홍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워의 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워의 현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무대는 이제 얼마 전에 나온 저희의 신곡이죠. 선셋을 처음으로 선보이기 위해 마련된 이제 자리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다가오는 10월 21일 월요일 오후 6시에 두 번째 EP 앨범이 발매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앨범으로 정식 인사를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먼저 저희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마련한 자리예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파워를 보니까 진짜 너무 기분 좋고 설레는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얼마나 설레요, 혹시? 네? 얼마나 설레요?
아, 저 지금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어요?
아, 네, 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아, 못 날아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네, 오늘 들려드릴 선셋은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5명이서 다 같이 쓴 곡인 만큼 저희한테 되게 특별한 곡인데요. 오늘 공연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발렌타인이라는 곡인데요. 올해 1월에 발매한 곡이고 또 여러분들의 발렌타인데이 때마다 항상 함께했으면 하는 곡이에요. 발렌타인데이 가사가 나올 때마다 혹시 발렌타인 하고 따라 불러주실 수 있나요? 꼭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Darling be my valentine 굳이 너여야 하는 게 말해 말해줄게. Darling be my valentine 평생 거짓말 내 곁에 사랑으로 머물러라. Darling be my 숨쉬는 모래소리마다 너에게 고백하는 기분이야. 내 눈동자 속 날 들여다봐 세상을 가진 듯한 표정.
품에 안겨줄게 꽃다발 두 번은 말들의 솜사탕 너는 내 영원한 봄바람.
비워놓은 네 번째 손가락 너 하나면 돼, 너 하나면 돼. 그 사실을 너만 알면 돼, 너만 알면 돼. 틈만 나면 너에게 반할 것만 같아. 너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내가 서 있을게. Darling be my valentine. 오직 너여야만 하는 그 맘을 말해줄게. Darling be my valentine. 어색하지 마. 내 곁에 사랑으로 머물러라. Darling be my
Darling be my
서투른 감정을 모아 따뜻한 미소를 지어줄게. 내 우주는 너로 가득하고 달콤한 꿈이라면 깨우지 마. 틈만 나면 너에게 반할 것만 같아. 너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내가 서 있을게.
Darling be my valentine.
오직 너여야만 하는 그 맘을 말해줄게.
여러분 따라해 주셔야 돼요.
Darling be my valentine. 어색하지 마. 내 곁에 사랑으로 머물러라. Darling be my
Darling be my
설레는 말만 들려줄게. Oh my baby baby all I want is you. Darling be my 떨리는 말만 들려줄게. Oh my baby baby all I want is you.
Darling be my
아, 여러분들 이제 제가 준비했던 멘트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따라해 주실 줄 알고 와 <laughs> 너무 많이 따라해 주셔가지고 진짜 놀랐어요라는 멘트를 준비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다음 거부터 열심히 따라해 주시는 걸로.
더 크면 클수록 다 같이 조금 더 무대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스태프분들께서 이제 기다리고 계신 여러분들께 AirDrop이랑 퀵쉐어로 이미지를 전달해드렸다고 하는데 혹시 다들 받으셨나요? 받으셨어요?
혹시 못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받으신 분들 계신가요?
있나요? 아, 다 받으셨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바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아, 예.
타이틀곡이랑 수록곡 총 3곡의 가사가 조금씩 포함된 이미지인데요.
네, 어떤 가사가 가슴 멍인 가사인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안 착해, 안 착해.
생각보다 안 착해. 이거는 이제 21일 날 정식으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직접 듣고 맞춰주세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동현 씨?
네. 저희가 들려드릴 다음 곡은 작년 가을에 저희가 처음으로 들려드렸었던 저희의 pre-데뷔곡 Favorite과 저희의 데뷔곡 Dazzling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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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러분 아까 발렌타인 때 한 정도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조금 네. 파이팅!
네, 그러면 이제 Favorite을 먼저 들려드릴 건데 Favorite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하나씩 있습니다. 뭘까요?
몰라요.
모르죠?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Favorite에서 저희 떼창 부분이 있어요. 다 같이 Hey! 하고 떼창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조금 더 무대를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 다 같이 해볼까요?
아, 좋죠.
따다다당 Hey!
네, 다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Hey가 조금 많아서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Dazzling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도 마찬가지로 후렴구에 Oh, love you, love you, love 하는 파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조금 어려우니까 이것도 한번 연습해볼까요? 제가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3, 2, 1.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오케이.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차례예요. 3, 2, 1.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와우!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무대할 때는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 파이팅!
네, 그러면 바로 Favorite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뭔가 있어. 말로는 설명 안 되네. 우린 비슷해. 달라 보이지만 비슷해. 취향과 입맛까지도. It goes like hey, yeah, yeah. 넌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같아. 아, hey, yeah, yeah. 세상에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아. Hey! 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 제일 좋아하는 것. 눈빛을 맞출 때면 더는 바라는 게 없어.
My mind, oh my mind, you're on my mind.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Baby, you're my favorite.
서로 가진 컬러가 다르지만 잘 어울려. 틀림없는 맘인 거야. Oh yeah, baby, you're my favorite.
Hey! Hey!
평소에 쓰지 않아도 Baby, 난 너의 향기가 좋아.
Hey!
My favorite part.
Hey!
웃으면 내가 는 모양 날 안아줘.
Hey!
그러면 나는 맘을 놓아. You are my favorite. It goes like hey, yeah, yeah. 넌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 같아. 아, hey, yeah, yeah. 세상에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아.
Hey!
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 제일 좋아하는 것. 눈빛을 맞출 때면 더는 바라는 게 없어. My mind, oh my mind, you're on my mind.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Baby, you're my favorite. 네 앞에 서면 맘이 뜨거워져서 어쩔 줄을 모르겠어. 바라보만으로 기분이 들떠서 자꾸 안아주고 싶어져. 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 제일 좋아하는 것. 눈빛을 맞출 때면 더는 바라는 게 없어.
My mind, oh my mind, you're on my mind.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Baby, you're my favorite.
서로 가진 컬러가
틀림없는 맘인 거야.
Oh yeah, baby, you're
여러분들 오 love you love you 할 때 3, 2, 1 할게요. 진짜 해줘야 돼요.
Oh, it feels like summer night, babe. 코끝은 달콤한 향기, babe. 바람이 들려주는 멜로디에, 멜로디에, oh. 물결치는 듯한 자유를 의미해. 너와 나 우리 지금과 여기 that's everything we need, yeah. 구름빛 웃음소리 갈증과 떨림 that's everything we need, yeah. Look up the sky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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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sky 영원할 것처럼 춤출까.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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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한 번 더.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여긴 peace, 여긴 free, 여긴 good vibe only. Hot and cold, fast and slow, life is sweet and salty. 언젠가 오늘은 추억이라 부를 때 눈부실 수 있게 장식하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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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와 나 우리 지금과 여기 that's everything we need, yeah. 구름빛 웃음소리 갈증과 떨림 that's everything we need, yeah. Look up the sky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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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sky 영원할 것처럼 춤출까. Dazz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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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zzling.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Dazzling, dazzling, dazzling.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Dazzling, dazzling. Take my hand, I'll take you there. 우릴 반기는 화려함을 만끽해. Spreading love and bringing joy. What you waiting for? 이 순간이
다 같이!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Oh, love you, love you, love.
Wow. Wow.
점점 근데 파워랑 파워가 점점 텐션이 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파워랑 파워예요.
파워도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몸이 조금씩 풀리는 중인 거죠?
파워 파워.
확실히 아까보다 소리가 커져가지고 저희도 이제 무대를 할 때 조금 더 에너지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음 곡으로 이제 두 곡만을 남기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다음 곡은 곧 있으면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의 에너지를 겨울의 에너지를 가득 담은 Slow Dancing이라는 곡과
지금 벌써 겨울이에요?
곧 있으면 겨울이에요, 벌써.
아,
네, 그리고 그 다음 곡은 오는 10월 21일 그때 발매될 예정인 저희의 두 번째 EP 앨범의 수록곡이자 얼마 전에 저희가 선공개했던 Sunset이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Sunset 최초 공개입니다, 여러분.
네, Sunset은 제가 작곡하고 저희 멤버 5명이 함께 밴드들이 다 만들어 가사를 쓴 곡이에요.
저희가 공백기가 되게 길어서 여러분들을 자주 만나지 못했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저희를 생각해 주신 만큼 저희도 또 파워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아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Sunset을 처음 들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진짜 뭔가 떨리고 뭔가 설레기도 하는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Slow Dancing이랑 마지막 곡으로 Sunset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럼 지금까지
I say, why don't we skip that party in the hills? You say, okay, said to be a smart girl, I know what you want. She know the faces, but I know the places, but it's always better. Me and you, why don't we throw out a party and don't tell nobody? We've been listening to French and I forgot to watch it, and the way that you look tonight, Got me feeling like damn, I'ma be the luckiest man alive. 'Cause when we'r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you need are my eyes on you. 너무나 따뜻하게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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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내일은 안 중요해. 매일 네 옆에 있을래. I don't really care 'cause I want you tight in my mind. Wrapping me up to call you mine, oh yeah. 따뜻한 향기 되어줄게.
No, no, no.
난 널 쉽지 않게 꼭 안아줄게. 월화수목금 We're listening to spicy 다 어려웠지. And the way that you look tonight got me feeling like damn, I'ma be the luckiest man alive. 'Cause when we'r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I need are my eyes on you. 너무나 따뜻하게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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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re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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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dancing. Slow dancing, oh, slow dancing, oh. 'Cause when we're slow dancing, 눈이 내리는 이 밤 난 너와 forget our plans. 'Cause baby, all you need are my eyes on you. 너무나 따뜻하게 이 순간만은 너와 함께 slow danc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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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dancing. Tonight. On this lonely night, I'm still missing you. And you're by my side feels like a wonderful. 너 없는 요즘에 어느 밤을
I'm looking for you wherever in the world. But you found me there many days before. 우리 함께 있던 곳에 난 떠나지 않고 Always 생각해. 같은 노을을 그게 어디든 상관없어. 같은 하늘로 이어진 길 Always I will be with you. 점점 커지는 맘에 엉켜있던 내 그리움 그런 의미였을까. 기다린 만큼 깊어진 후회. Can it be or if I can? Can it be it might be just me. 혼잣말을 상상을 해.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너도 알지 항상 난 네 곁에 있다고. 날 보고 싶다고 사랑을 한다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너와 항상 함께 있길 바란다. 너.
내게 약속해 저 이대로 Always I will be with you. 같은 노을 보고 있길 그게 어디든 상관없어. 같은 하늘로 이어진 길 Always I will be with you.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저희 10월 21일 날 이제 또 새로 두 번째 EP 나오니까 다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같이 무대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다음에 또 Spoiler Stage 있잖아요. 그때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해요.
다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laughs> 끝나고 뭐 할 거예요, 여러분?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여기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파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 단숨에 진짜. 저희 또 봐요.